전략적 TFT 일기 전중일기입니다. 차원문은 전리품 정기구독으로 시작합니다. 시작은 탐켄치입니다. 전리품 정기구독, 변수가 많은 차원문이라 기대가 됩니다. 속사포 징크스가 떴습니다. 정찰 한번 빠르게 하고 집어줍니다. 징크스의 에이디템과 판테온의 돌갑옷을 만들어주기 위해 첫 번째 증강은 판도라의 아이템으로 먹어줍니다. 전리품으로 고서가 나왔습니다. 다시 정찰을 하고 속사포 상징을 먹어줍니다. 펑크까지 올려준 후에 속사포 상징을 트위치에게 줍니다. 찬란한 아이템은 징크스템으로 판도라 돌려보려고 했는데 잔혹한 계약을 만납니다. 장난기가 발동해버린 나는 그만 템을 다 밀어넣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찬덤불의 위력은 굉장했습니다. 이름은 장미가시 조끼입니다. 대충 봐도 좋습니다만 요약하자면 기본 공격으로는 이거 찬 놈 못 죽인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펠리오스입니다. 바로 사속사포 올려줍니다. 제 딜라인을 때리는 상대 광역 딜러가 없기 때문에 단일 타겟팅을 위해 뭉쳐줍니다. 생각해보니 일렬이 아닌 삼각형으로 뭉쳤으면 일을 더 잘했을지도 모릅니다. 전리품으로 판테온이 떴습니다. 점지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바로 교체해주고 수호자까지 받아줍니다. 강해지자마자 또 잔혹한 계약을 바로 만납니다.
얼마나 원수가 될까요? 한참을 그 마음을 헤아려 보다 웃음이 나오고 맙니다. 수호자와 속사포를 많이 올려줄 예정이기도 하고 열여섯 번 reroll은 또 금방 채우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 먹어줍니다. 공격 속도는 속사포가 해결해줄 거라 믿고 주검 넣어줍니다. 펑크는 초반에 매우 강하게 가야 하기 때문에 당장 백 퍼센트 확률로 확실하게 강해지는 방법이 있다면 주저없이 선택합니다. 올려주길 잘했습니다. 찬란템이 들어간 릴리아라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계속 이겨줍니다. 공속이 팔 퍼센트씩 열 번이 중첩되니 열 번만 타격해도 팔십 퍼센트가 빨라집니다. 여기에 혹시라도 빨라지는 리듬까지 증강으로 먹는다면 구인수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사속사포만 올려도 이렇습니다. 전리품으로는 돈이 왕창 나왔습니다. 가뭄의 단비입니다. 판도라에서 나온 검은 바로 주검으로 만들어줍니다. 잘하면 삼주검 낭만 징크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징크스가 하나 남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돈을 조금 써서라도 삼성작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 붙입니다. 이제 한동안은 다 이길 겁니다. 다시 잔혹한 계약팀입니다. 점지판이 맞습니다. 어차피 빨라지는 리듬 먹어줄 거지만 예의상 다른 증강 구경은 해줍시다. 붙으라는 판테온은 안 붙고 엉뚱하게 세나가 붙었습니다. 줄템도 없고 true damage도 안 켜진 상황이라 괜히 붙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 배치 차이로 졌습니다. 징크스가 가장 늦게 맞았다면 이겼을 겁니다. 칼 단품을 빼줄까 하다가 저녁 갑주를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두 번째로 강한 탱커에게 저녁 갑주를 빼주면 개꿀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판테온 삼성이 붙습니다. 이제는 정말 다 이길 겁니다. 징크스에게 칼 단품 하나, 쓰레쉬에게 워모그 빼줄까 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라운드부터는 단품이 거의 안 나옵니다. 남은 벨트 하나는 판도라로 반드시 돌려서 징크스 마지막 템을 완성시켜 주어야 합니다. 트페처럼 뒷공간을 함께 타격하는 딜러에게 약한 모습입니다. 졌습니다. 드디어 낭만 가득 삼죽검 징크스 완성입니다. 이제 평범한 제자이뽀 정도는 압살합니다. 잔혹한 계약팀입니다. 결국 제 손으로 보내줍니다. 오열열팬 찬란템이 들어간 케이디에이 덱입니다. 가볍게 이겨줍니다. 초밥집에서 먹어온 상징을 펑크로 만들까 생각하다가 지금 당장 강해져서 남은 사람들까지 보내주기로 합니다. 마침 다들 피가 별로 남지 않아 지금 당장 강해지는 게 좋겠습니다.
팔 비트 상징을 넣은 덕분에 이제 트위치와 케이틀린이 함께 강해졌습니다. 팔 레벨 가서 올릴 기물이 마땅치 않아 트위치 삼성작을 마무리하기로 합니다. 겸사겸사 아펠도 같이 찍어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무한의 대검에 팔 비트 속사포 상징까지 받은 트위치입니다. 바로 삼성작이 완료됩니다. 징크스보다 더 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처형자까지 켜준다면 어떨까요? 다음 턴에 바닥까지 긁어 아칼리를 넣어준다면 처형자와 true damage가 켜집니다. 상대는 펜타 상징을 두 개 먹은 십 펜타킬 카서스입니다. 시너지가 깔끔하게 켜집니다. 쫄리지만 일단 붙어봅니다. Time is gold, 지지. 하려던 찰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왜 게임을 할까요? 하늘을 난다거나 판타지 세계로 모험을 떠난다거나 거대한 악의 세력과 맞서 싸운다거나 하는 현실에서 이루지 못한 것들을 이루기 위함이 아닐까요? 현실 속에 나는 타협으로 가득하지만 이곳에서는 다른 사람이고 싶습니다. 갑자기 최선을 다하고 싶어집니다. 오이 누나가 보고 싶어집니다. 그녀라면 해줄지도 모릅니다. 그보다 앞선 과제가 있습니다. 소나까지 갖춘 케이디에이 덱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일부러 템이 들어가지 않은 딜러진들을 뭉쳐줍니다. 주요 딜러들이 세라핀 궁을 맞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전투 구도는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트위치와 징크스는 무사합니다. 아, 트위치 혼자 남았습니다. 이깁니다. 이게 바로 사 펑크 육속사포 이처형자 팔 비트 트위치입니다.
거학을 들고 있는 루시안을 먹어줍니다. 현재로서는 최고의 초밥입니다. 케이틀린 다섯 마리를 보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일 나도 케이틀린 삼성을 찍는다면? 거학으로 카서스의 머리에 구멍을 낼 수만 있다면, 거기에 일라오이 누나를 내가 찾을 수만 있다면 정말로 어쩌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신랄 같은 희망을 발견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졌지만 괜찮습니다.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케이틀린 여섯 마리입니다. 이제 남은 케이틀린은 세 마리입니다. 뜬금없지만 케이틀린 누나 참 멋있습니다. 땅땅땅땅. 꿈은 이루어집니다. 오이 누나입니다. 비록 케이틀린 삼성은 찍지 못했지만 최선을 다해보기로 합니다. 촉수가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며 궁을 빼줘야 하기 때문에 가장 구석에 배치합니다. 최후의 속삭임으로 카서스 머리에 구멍을 내봅시다.